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토요일 하루 쉬고 일요일날 산행을 계획하고 있었는데 일기예보상 어제 오후부터 비가 온다 했는데 밤늦게부터 비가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비구름이 생각보다 늦게 지나갑니다. 지금 황구가 조금 전에 위성사진을 보니까 구름이 아직 서해안 쪽에 머물러, 진짜 서해안 쪽에서 진입하는 게 아직 머물러 있고, 그 다음 소용돌이 치면서 이렇게 진입을 하거든요. 야, 이러면 구름의 세력도 크고 비가 제법 아직 그러니까 본비가 올 그런 구름의 세력들이 아직 남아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산행을 하려고 하다가 이슬비가 계속 내리고 하길래 산행을 계속 미루고 미루고 있다가 지금 9시 돼서 더 이상 미뤄서는 오늘 죽도밥도 안 되지 싶어서 출발했습니다. 역시 우려했던 대로 고산지대 쪽으로 진입하니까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또 간단한 산행지는 오늘 고산지대인데 오늘 이 죽도밥도 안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은 출발했으니까 한번 들려보고, 아니면 산행지를 변경하든지, 안 그러면 뭐 여러 군데 답사만 좀 이것저것 둘러만 보든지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 최강 도라지, 진짜 좋은 도라지들이 하루아침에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은 1년에 200일, 150에서 200일 전후에 산을 타고 또 왔다 갔다 답사하고 보러 다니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하나의 진짜 초대물 도라지, 진짜 좋은 도라지 이런 것이 나오는 겁니다. 자, 지금 기온은 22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한 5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5시 24분이고요. 일몰은 19시 41분입니다. 이제 해가 짧아지는 게 점점 속도가 붙기 시작했거든요. 아직까지 여름이지만은 이 하지보다는 이제 많이 한 30분 정도 짧아졌습니다. 자, 오늘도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그나마 다행히도 비가 그치면서 햇살이 좀 나기 시작합니다. 생각보다 비가 빨리 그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황구가 오늘 갈 본산행지에 도착해서 출발했습니다. 오늘 갈 산은 정남 쪽을 바라보고 있는 한 1100m 정도 되는 산입니다. 정상까지는 안 가지만은 한 중간 이상은 올라갈 겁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겨울에 100m 로프 가지고 황구가 혹한기 훈련을 왔던 곳인데 드디어 이제 반년 만에 찾아왔습니다. 도라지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오늘은 60m 로프를 내리고 40m 로프를 가져왔기 때문에 그래도 무게의 부담은 조금 줄였습니다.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첫 번째 능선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면서 작은 절벽들 같은 게 좀 있길래 도라지가 있나 살펴보니까 도라지는 없었습니다. 자, 지금 한 5분간만 쉬었다 갈게요. 그리고 황구가 아까 전에 저 서해안 쪽에 회오리 그 태풍의 구름처럼 그런 구름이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구름이 회전하면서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선선하니까 다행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좀 선선합니다. 자, 능선 위로 올라가는데 12시 방향 7m 위에 한번 보시죠. 도라지 꽃이 청초하게 있습니다. 이제 막 피려고 하는 꽃이죠. 영상에만 담을게요. 자, 황구가 오늘 뭐 주능선에 도라지 보러 온 것도 있었지만은 사실은 이 협곡 안에 건너편에 저런 절벽들, 소나무 숲 속에 가려진 저런 절벽들 있잖아요. 이런 데 좋은 도라지가 있을 수 있거든요. 물론 이런 곳이 좋지만은 이런 곳은 버섯 시즌에 사람들 손이 많이 타기 때문에 이런 곳에는 좋은 도라지가 거의 없습니다. 의외로 저런 협곡 속에 좋은 도라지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밑에 지금 물소리 들리죠? 물론 비가 많이 와서 그렇지만은 일단 물소리가 계곡에 이런 맑은 물이 흐르는 것은 저 건너편 숲속에 벌통 놓기도 좋습니다. 그래 그것도 볼 겸 황구가 겸사겸사 올라온 거거든요. 자, 일단은 좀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반대편을 해서 계곡 아래로 해서 건너편 능선 쪽에 협곡 속에 도라지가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저 위에 이제 황구가 가야 할 장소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자, 능선 타고 옆골짝으로 계속 넘어가는데 저기 1시 방향 7m 앞에 한번 보시죠. 저기 도라지 꽃이 있으면서 삭대가 괜찮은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오니까 요 위에 삭대 두 개가 있고 요 밑에도 삭대 두 개가 있거든요. 일단은 요 위에 거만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저 위에도 하나가 있고 요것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황구가 바위 들쳐내니까 바닥바닥한 도라지가 몸통이 나오는데 요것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라지가 크지만 않지만은 바위 속에서 눌려가지고 바닥바닥하고 힘 좋은 도라지가 하나 있습니다. 자, 조심해서 한번 완벽하게 한번 끄집어내 볼게요. 자, 위로 가는 턱수는 다 나왔고, 그 다음 밑으로 가는 이 뿌리만 뽑아내면 됩니다. 자, 이제 한 뿌리 나왔습니다. 이 보시죠. 도라지가 굵진 않지만은 바위 속에 눌려 가지고 지금 뿌리가 돌덩어리 같이 단단하거든요. 이런 것이 진짜 좋은 급의 도라지입니다. 진짜 좋은 도라지들이 이런 도라지입니다. 이게 크진 않지만은 이런 도라지가 보시죠. 처지는 게 없잖아요. 도라지가 바닥바닥합니다. 이런 도라지가 진짜 좋은 도라지인 겁니다. 이게 물론 대물이었으면 훨씬 좋겠지만은, 자, 요거 하나만 가져가겠습니다. 나머지 여기 두 뿌리 더 있는데 이거는 다 놔둘게요. 이제 오늘 올라가야 할 본절벽의 그런 능선 쪽으로 진입했습니다. 세 번째 능선인데, 자, 올라가면서 여기 작은 암벽지대가 있거든요. 이런데도 도라지가 있을 만한 훌륭한 포인트가 됩니다. 자, 여기 어린 도라지가 하나 있죠. 그 다음, 자, 여기도 작은 도라지 꽃이 하나 있죠. 여기도 다른 작은 게 하나 있고, 그리고 저 위쪽에 보면 위쪽에 저기 괜찮은 삭대들이 한두 개 보이거든요. 일단 삭대는 긴데 그 삭대 굵기가 한번 봐야 됩니다. 일단 저 위로 올라가서 또 살펴볼게요. 자, 삭대는 긴데 삭대는 굵지는 않습니다. 영상에만 담을게요. 자, 요거는 꽃이 아마 폈다가 졌죠. 그리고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 뒤에도 하나 있고, 다 안 건드리겠습니다. 큰 것들이 있나 옆으로 이동하면서 좀 더 살펴볼게요. 자, 큰 거 없나 살펴보고 있는데 옆으로 좀 더 넘어오니까 저기 10시 방향 7m 위에 절벽 중턱에 괜찮은 삭대가 있습니다. 저거는 삭대가 꽤 좋거든요. 그 위에 도라지 꽃이 졌는 삭대도 하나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오니까 여기 어린 삭대 하나, 여기 중급 삭대 두 개, 그 다음 그 위에 괜찮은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 이게 바위 사이라가 공간이 없지 싶은데, 그리고 도라지 몸통이 지금 밖으로 지금 나와 있거든요. 비가 와놨더만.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 안 그러면 요거 캐가지고 여기 흙 좋은 데로 옮겨 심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 위에 것도 한번 살펴보고. 자, 바위 사이에 아까 반 돌출되어 있는 도라지입니다. 이것도 아까 그 항구가 캤는 도라지처럼 바닥바닥 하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그런 성질의 도라지인데 요거를 요 사이에 묻어주고 가겠습니다. 자, 야, 도라지 신이만 주고 나니까 보시죠. 황구가 위성사진에 서해안 쪽에서 구름이 소용돌이 치면서 진입한다 했잖아요. 또 비 오기 시작합니다. 조금 전에 아까 햇빛 났잖아요. 일단은 비 좀 피했다가 계속 산행을 할게요. 자, 옆으로 한 골 치고 오니까 저 건너편 산에 절벽도 꽤 좋아 보입니다. 지금은 저까지 갈 수는 없으니까 다음에 보고 여건을 한 산행길을 한번 잡아서 저쪽으로 한 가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저쪽 위치가 지금 어딘지 정확하게 모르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위성지도 켜가지고 스크린 캡처 해놓으면 됩니다. 자, 이쪽 바위 위쪽으로 올라오니까 요 밑에 삭대가 하나 있고 저 아래도 꽃이 핀 게 하나 있거든요. 그래 삭대가 굵지 않으니까 그냥 다 패스합니다. 황구가 찾는 초대문의 삭대는 아직 안 보이네요. 좀 더 이동하면서 살펴볼게요. 자, 비는 다시 금방 지나가고 또 산행이 계속 시작됩니다. 이 절벽 위에 상층부 쪽으로 오니까 여기 도라지 꽃이 하나 있고 삭대가 크고 굵은 괜찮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한번 살펴볼게요. 살펴볼 만 하거든요. 자, 저 밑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이 바위 속에 한번 보시죠. 바위 밑에 도라지 꽃이 하나 있습니다. 아마 꽃이 피었는데 돌이 늘찌면서 도라지 삭대를 덮어 가지고 도라지 꽃이 바닥으로 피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어린 삭대가 하나씩 있잖아요. 자, 여기도 하나 있고 옆에 삭대가 있는데 이거는 삭대가 곁가지로 3개 올라와 있거든요. 이 삭대는 꽤 굵습니다. 이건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는 산양이 잘라 먹은 겁니다. 자, 이제 오늘 가야 할 장소가 다 와갑니다. 저 폭포 있는 데가 황구가 오늘 가야 할 장소입니다. 본산은 저 위에 <laughs> 아직 한 400m 더 올라가야 되지 싶은데 오늘은 이까지만 보는 걸로. 자, 폭포 저 좌측에 우측에 절벽이 있거든요. 저걸 보려고 황구가 지금 왔습니다. 아직 폭포까지 가려면 이 지금 이 아래가 수직 직벽이기 때문에 이 옆으로 빙 돌아가야 됩니다. 아직 한 20, 30분, 20분 정도는 더 가야 될 것 같네요. 야, 비가 와서 그렇지만은 저 산속에서 물이 굉장히 많이 내려옵니다. 이 지대가 꽤 높은데도 물이 엄청 내려오네요. 저 폭포에 가서 목욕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멋있습니다. 폭포로 가기 전에 여기 큰 절벽은 아니지만은 이 작은 절벽지대가 하나 있거든요. 요거 살펴보고 저 폭포 쪽으로 건너갈게요. 일단은 물 좀 마시고 5분간만 쉬었다 갑니다. 자, 저 상층부 절벽이 좋은데 절로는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이 안 보이네요. 그래서 이제 폭포 있는 쪽으로 건너가고 있습니다. 여기 돌을 난 흔적이 있잖아요. 이거는 옛날에 누가 벌통 놨는 자리입니다. 이 절벽이 좀 좋습니다. 저 아래 저런 처마 밑에 저런 자리도 좋고, 이 자리도 좋고, 요 윗자리도 좋고요. 지금 여기가 해발 한 750 정도 되거든요. 여기까지 벌통 짊어지고 올라오면 이것도 진짜 반 죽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 도자기 같은 이 술잔은 이거는 뭘까요? 한국아 내년에 이 벌통 한번 놔볼까요? <laughs> 자, 고도가 높아지니까 여기 이런 게 있습니다. 야, 이거 사리버섯이잖아요. 더군다나 이건 상당히 좋은데요. 이거는 지금 막 피하는 것처럼. 와, 이거는 참싸리 비슷한데 보리사리 같기도 하고 색깔이 약간 틀립니다. 야, 진짜 좋네요. 이거 가져갈게요. 요 옆에도 하나 있고. 자, 이제 왕구가 가야 할 본절벽 가기 전에 마지막 절벽인데, 야, 이런 데는 진짜 초대물 삭대가 한 방 있어 줄만 하거든요. 전혀 안 보이네요. 자, 저 폭포 있는 데로 건너가 볼게요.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짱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중급 소나무, 작은 소나무 한 개 이렇게 삼각형으로 연결했거든요. 이제부터 이 좌측이 폭포고 폭포 쪽에 있는 난간입니다. 이쪽에 도라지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15m 내려와서 절벽 중간에 멈췄습니다. 여기 보시죠. 여기 전형적인 가는 잎 도라지 삭대들이 있거든요. 야, 큰 게 과연 있을까요? 어린 삭대들은 이 숲속에 뜨문뜨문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과연 큰 것들이 있는지 좀 더 내려가서 한번 찾아볼게요. 어린 것들은 꽤 있습니다. 저 아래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끼가 끼 있기 때문에 엄청 미끄럽거든요. 이쪽 난간에는 지금 삭대가 없습니다. 저 상층부에는 어린 삭대들이 있고 이 아래쪽에는 없어 가지고 지금 로프가 한 30m 가까이 내려왔습니다. 도라지 살펴보고 있는데 저기 4시 방향 한 10m 앞에 한번 보시죠. 저기 괜찮은 도라지 삭대하고 꽃이 보입니다. 로프가 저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대각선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오니까 삭대는 괜찮은데 공간이 얼마 없는 것 같습니다. 도라지 삭대도 그래 굵진 않고 그 위에도 한 개가 있거든요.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있는데 생각보다 삭대가 그래 굵진 않네요. 그리고 저 폭포 건너편에 저기 3시 방향 한 15m 앞에 저기 괜찮은 삭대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야, 저 폭포 물이 와서 건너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올라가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로프를 이쪽에 도라지 있는 데 와가 제동 걸었습니다. 보다시피 도라지가 별로 크진 않잖아요. 이거는 그냥 다 영상에만 담을게요. 그리고 아까 황구가 저 폭포 건너편에 도라지 삭대가 있다 했잖아요. 거기 보시면 거기 저 삭대는 꽤 괜찮아 보이거든요. 일단 저거를 보려고 하면 이 위로 올라가서 이 폭포를 건너가야 됩니다. 그리고 요 아래 한 7m 아래 보면 요 백도라지 꽃이 하나 있습니다. 이 야생에서 백색 도라지 꽃은 진짜 귀하거든요. 거의 없는데 황구도 처음 봅니다. 진짜 보기 힘듭니다. 야생의 이 백색 도라지 꽃은. 자, 그것도 영상에만 담을게요. 일단은 저기 괜찮은 삭대가 있으니까 저거 살펴보러 한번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요 아래가 폭포고 이 위에 폭포가 또 있습니다. 야, 아무리 비왔다 하지만은 이 지금 해발 거의 700, 750, 800까지는 안 되거든요. 그런데도 여기 물이 이만큼 내려오는 게 신기합니다. 더군다나 이 위쪽으로는 다 소나무하고 절벽인데, 야, 이 물이 어디서 이만큼 나올까요? 진짜 장관이네요. 한국 여기서 세수 좀 하고 머리 좀 감고 이제 건너가서 로프 타고 도라지 한번 살펴볼게요. 야, 산행하다 보니까 참 이런 날도 있습니다. 자, 로프가 한 15m 내려와서 절벽 난간에 멈추니까 여기 보시죠. 중급에 괜찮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멀리서 봤을 때는 삭대가 큰 줄 알았는데 아주 굵지는 않지만은 중급 삭대 이상은 되거든요. 일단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요 폭포 옆입니다. 도라지가 생각보다 별로 안 크길래 다시 묻었습니다, 황구가. 그리고 요 절벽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도라지 삭대가 지금 한 개씩 있는데 큰 삭대는 별로 안 보이거든요. 요 난간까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로프 타고 황구가 요 수직 직벽을 내려왔는데 도라지는 지금 여기 보시면 삭대 두 개가 있고 중간에 한 개 한 개 있거든요. 그런데 거의 그 통벽 사이에 이래 있습니다.
아이씨, 괜히 내려왔습니다. 이 또 올라가려면 옆으로 올라가면 전래가 절벽을 한 바퀴 돌아야 되고 이쪽으로 올라갈 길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올라갈 길을 한번 찾아볼게요. 안 그러면 이 로프 타고 공중에 매달려가 또 올라가야 되거든요. 일단은 어떻게 올라갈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다 당겨 올렸습니다. 짐 정리하고 물 좀 마시고 초콩 하나 먹고 5분간만 쉬었다가 철수하겠습니다. 철수하는 길은 여 건너가서 이 아래 계곡 따라 내려가는 길이 있고 저 정상편에 저 건너편에 능선 타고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원래는 이 계곡 타고 내려가면서 저 밑에 절벽도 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벌써 2시거든요. 저 밑에 절벽들은 나중에 한번 도는 걸로 하고, 황구는 이거 폭포 건너가서 저 건너편 능선 타고 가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야, 지금 이쪽 절벽에 자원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이 보라색 꽃이 만발한데 문제는 큰 삭대들은 없습니다. 큰 것들은 다 손이 타서 뽑겨 나간지 그건 모르겠지만은 일단 큰 삭대는 없네요. 물 좀 마시고 5분간만 쉬었다가 철수하겠습니다. 자, 왔던 길로 안 가고 그 계곡을 황구가 건너왔잖아요. 건너와 가지고 반대편 능선 타고 하산하려고 지금 건너가고 있습니다. 저기 11시 방향 한 10m 위에 한번 보시죠. 도라지가 황구 보고 잘 가라고 인사하는 것 같습니다. 자, 저기도 있고요. 삭대가 그래 크진 않으니까 다 안 건드리겠습니다. 자, 하산하는 길에 이 작은 절벽 난간에 괜찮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굉장히 도라지 삭대가 빳빳하고 힘이 좋아 보이는데 문제는 여기를 그냥 쓸 수는 없거든요. 야, 이게 또 로프를 세팅해서 또 확인할 수도 하기도 그렇고 안 하기도 그렇고 일단은 도라지 삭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그 도라지입니다. 야, 역시 삭대가 바닥바닥 하니까 도라지도 보시죠. 산같이 바닥바닥한 이런 도라지가 나옵니다. 자, 어리니까 황구가 여기 묻어놓고 갈게요. 자, 여기 안 뽑겨 나가고 잘 자라면 이런 좋은 조건에서는 훨씬 크게 더 잘 자랄 겁니다.
자, 저 위쪽이 1100m 봉우리들입니다. 이쪽 능선 타고 가면서 저 위에 한 1시간 정도 거리 위에 저기도 괜찮은 절벽이 또 있네요. 일단 다음에 생각 여건 되면 한번 와보는 걸로 하고 계속 철수합니다. 자, 이제 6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요 안쪽에 개울이 있으니까 개울에 가서 머리 좀 감고 세수 좀 하고 철수할게요. 아이고, 반 죽네요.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황구가 이번 주 세 번째 산행을 오늘 갔다 왔습니다. 오늘 갈 산은, 갖는 산은 정남 쪽을 바라보고 있는 한 1100m 정도 되는 산입니다. 산에 절벽이 엄청 많고 산이 규모도 크고 그리고 포인트도 굉장히 많죠. 산이 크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좌우의 절벽들, 협곡들 이런 것이 굉장히 많거든요. 황구가 올 겨울입니까? 그러니까 올 초죠. 1월 달이냐 그때 60m 로프 하나, 40m 로프 하나 두 개 가지고 100m 로프 가지고 거기 한 900까지 올라가 봤거든요. 정상까지는 안 올라가 보고 혹한기 훈련하러 한번 올라가 본 장소입니다. 그때는 겨울에는 야 100m 로프 가지고 어떻게 올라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40m 로프 가지고 와도 진짜 뒤인데 한겨울에는 어떻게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만큼 온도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영하 뭐 한 10도, 20도, 그날도 굉장히 추웠거든요. 영하 한 20도 되지 싶은데 그때도 워낙 추우니까 중량에 짐을 짊어지고 100m 로프 가지고 그 다음에 배낭 완전군장해서 올라가니까 몸에 열이 막 나고 그래도 그러니까 몸이 견딜 수 있는 거지. 지금같이 이 삼복더위에 100m 로프 가지고 그런데 올라가면 거의 <laughs> 죽는다 봐야 됩니다. 그렇지만 오늘 가보니까 겨울에 황구가 삭대는 별로 못 봤는데 오늘 가니까 절벽에 진짜 보라색 꽃이 만발했습니다. 해발 750, 800m에서 물이 내려오고 겨울에 갔을 때 그 빙벽 폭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황구는 겨울에도 물이 나오는 건 알았지만 한여름에도 물이 저만큼 많다는 거 보면 수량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디 그 900천 쪽에 그 암반 쪽에서 물이 나오는 모양인데 하여튼 황구가 벌통놀 장소도 진짜 멋진 장소도 많았고 도라지도 절벽의 폭포 좌우에 보라색 꽃이 만발하고 그리고 야생에서 백도라지 백색꽃은 진짜 귀하거든요. 근데 오늘 그것도 봤잖아요. 근데 <laughs> 황구가 뭐 초대물 삭대나 초대물 도라지는 못 봤지만 그렇지만 오늘 굉장히 재밌는 산행이었습니다. 물론 6시간 동안 진짜 개땀 흘리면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도라지꽃도 참 많이 보고 진짜 재밌고 즐겁고 유쾌하고 빡센 산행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아침에 출발할 때 비도 오고 안개도 끼고 바람도 불었기 때문에 상당히 기상 여건은 안 좋았는데, 하여튼 뭐 올라가서 황구가 위성 영상 보니까 좀 개긴 개겼더라고요. 그래서 그 바람도 좀 불고 하여튼 영상 구름도 좀 거치고 해서 좋았습니다. 그래서 등산의 3대 악재가 비, 바람, 안개입니다. 일단 비가 오면 체온이 급격히 내려가고 그 다음에 몸이 젖잖아요. 그런데다가 그 다음에 안개가 끼면 좌우 구분이 안 갑니다. 방향 감각을 잃어버리죠. 그리고 세 번째는 바람입니다. 바람이 불면 더울 때는 좀 시원할 수 있지만 겨울에는 체온이 체감 온도가 거의 배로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등산의 3대 악재는 비, 바람, 안개입니다. 이런 날은 산행하실 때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산행을 해야 됩니다. 오늘 고산지대 절벽에서 황구가 근래 와서 진짜 절벽에 보라색 꽃이 만발하고 진짜 고산지대 폭포에서 좌우에 도라지 꽃이 있는 걸 보고 진짜 멋있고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clears throat> 공산무인 수류화개입니다. 산에 사람이 없어도 물은 흐르고 꽃은 핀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진짜 재밌는 산행이었으니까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내년 봄에는 거기 벌통 한 두세 개 놓고 또 좋은 벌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도라지 좋은 것도 한 두 세트, 진짜 초대물까지 한 두세 세트가 있으니까 도라지 필요하신 분들은 황구한테 또 전화나 문자 주시면 황구가 가격하고 이런 것도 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